역발산, 사 번 정우질주. 사 등급 여덟 마리가 출발대 칸을 모두 채웠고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 천 미터 금요경마 제주 육 경주 여덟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도 안쪽에서 사 번 정우질주, 한가운데서 오 번 천비왕자가 빠른 출발, 사 번, 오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가장 외곽으로 팔 번 역발산과 안쪽 육 번 황해왕과 임재강 기수가 선입권에 사 위권 가담했고 인코스 삼 번 성공여제가 중위권 안쪽, 하위권에 칠 번, 이 번, 일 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삼 콜 먼저 돌고 있는 바깥쪽 팔 번 역발산과 문현진 기수 십삼 주 만에 출전입니다. 안쪽 사 번 정우질주, 오 번 천비왕자까지 선두권에 세 마리가 뭉쳐있고 오마신차 크게 벌어진 채 사 위권 안쪽 삼 번 성공여제와 김준호 기수가 가장 인코스, 바로 뒤편 칠 번 백록군주가 육 위권에서 달립니다. 선두 안쪽에서 사 번 정우질주와 바깥쪽 오 번 천비왕자, 외곽으로 팔 번 역발산 세 마리 선두권 잡던 직선주로까지 이어나갑니다. 삼 코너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 사 번 정우질주와 바깥쪽 오 번 천비왕자 싸움, 인코스 다시 한번 삼 번 성공여자가 안쪽을 파고들고 있습니다. 종반 선두 안쪽 삼 번 성공여자와 바깥쪽 사 번 정우질주 이 위권 밀린 가운데 다시 한번 바깥쪽에서 팔 번 역발산과 외곽으로 칠 번 백록군주가 올라서고 있습니다. 선두권을 위협하는 외곽 쪽 칠 번 백록군주, 안쪽 삼 번 성공여자와 함께 칠 번, 삼 번, 오 번 순입니다. 선두 바깥쪽 칠 번 백록군주 여섯 살의 수말 칠 번 백록군주가 삼마신차 앞섰고 칠 번, 오 번, 삼 번, 칠 번, 오 번, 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박성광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첫 호흡을 맞췄던 여섯 살의 수말 칠 번 백록군주가 막판 직선주로 외곽으로 서서히 주입을 시도하면서 폭발적인 걸음으로 빠르게 올라섰습니다. 중반 짜릿한 역전승으로 마무리가 된 칠 번 백록군주와 안쪽 오 번 천비왕자 격차 벌어지면서 삼 위는 삼 번 성공여제가 삼 위로 밀려나갔던 경주였습니다. 선두말 슈퍼 기록은 일 분 이십이 초 육의.